안녕하세요. 메이킹굿의 마커입니다. 오늘은 쓰리디 프린터 무작정 따라하기 편입니다. 지금까지 메이킹굿 영상에서 이제 쓰리디 프린팅 부분이 이제 짧게 이렇게 보여졌는데요. 이제 그 부분을 더 자세하게 구독자분들에게 알려주기 위해서 이 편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쓰리디 프린터 작동시키는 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같이 가볼까요? 고고싱! 마커입니다. 지금 쓰리디 프린터 앞에 나와 있습니다. 쓰리디 프린터를 작동시키기 전에 작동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쓰리디 프린터는 이제 가장 먼저 해야 될 부분이 첫 번째, switch on, 그리고 예열, 그 예열 중에도 두 가지 부분을 예열해야 됩니다. 첫 번째는 extrude, 두 번째는 베드입니다. 그런 다음은 뽑고자 하는 이제 쓰리디 모델링을 찾아서 프린팅을 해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프린팅이 완료되면 스위치를 off 해주시면 됩니다. 대부분 쓰리디 프린터는 이제 뒤쪽에 on off 스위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빨간색 부분을 올려주시면 스위치가 on 됩니다. 만약에 왼쪽을 보시면 이제 히트 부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예열 부분이죠. 그리고 extrude, bed 이렇게 있습니다. 저희는 이 extrude 부분을 이제 이백 도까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 플러스 부분에서 이제 온도를 이백 도까지 맞춰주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이제 저희가 목표한 온도죠. 그리고 왼쪽에 보면 이제 현재 extrude 온도입니다. 그리고 베드를 클릭해서 이제 칠십 도까지 올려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세팅이 완료됐습니다. 총 완료되는 시간은 보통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됩니다. 뽑고자 하는 이제 쓰리디 파일을 한번 넣어볼까요? 이제 보통 에스디 카드 또는 이제 유에스비에다가 담으셔서 여기 포트 프린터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자동으로 이제 인식이 되고 저희가 한번 찾아볼게요. 프린트, 이제 여기서 여러 이제 쓰리디 모델링 파일들이 있네요. 여기서 이 파일들은 이제 완전 모델링 파일들이 아닌 G코드 값인데요. 프린터가 쓰리디 모델링 파일을 출력할 수 있도록 만든 코드 값들입니다. 여기 박스, 저희가 뽑고자 하는 게 박스라서 박스 클릭한 다음에 컨펌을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여기서 삼 단계 프린팅까지 완료되었습니다.
네, 오늘은 쓰리디 프린터 무작정 따라하기 첫 번째 시간으로 쓰리디 프린터를 어떻게 작동시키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쓰리디 프린터의 잉크 부분이죠. 이 필라멘트를 어떻게 교체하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그럼 아, 영상이 좋았더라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그럼 굿바이!